열린 송현공원입니다. 인사동하고 삼청동 사이에 있어요. 아, 꽃들이, 예쁜 꽃들이 많이 펴 있네요. 모종을 해서 이제 여기다 심는 거죠. 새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모종을 해서 갖다 심는 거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꽃들이. 여기 인사동이에요. 인사동. 여기 조계사고요. 나오면 이제 이게 공원이 있습니다. 예쁘게 이렇게 조성해 놨어요. 저기 인왕산 보이죠? 여기는 창덕여고 있던 서울공예박물관이요. 창덕여고인가 어디예요? 풍문여고인가? 아, 풍문여고. 여기 이제 거기 앞에 여기 큰 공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공원화 했죠. 100년 만에. 그래서 도심공원으로는 아주 좋아요. 날씨가 오늘 기가 막힙니다. 나무는 많이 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늘이 되는 나무는 없고요. 이렇게 초본류가 많습니다. 여기 반송 몇 개 갖다 놓고 이렇게 했어요. 오픈 스페이스야. 그냥 광장 같은, 예, 그런 오픈 스페이스입니다. 뭐 튤립도 있고 제비꽃도 있고 펜지죠, 펜지. 또 이렇게 시민 공간이 많아지는 거 좋죠. 도심에. 그리고 굉장히 녹지는 많아졌는데 또 영국이나 이런 나라에 비하면 아직 적죠. <clears throat> 탁 트이고 좋습니다. 건물에 이렇게 막혀 있다가 한국이 세계에서도 손에 꼽죠. 고층 건물이 굉장히 많아요. 서울에 막 5만 채가 넘을까요? 5층 이상이요. 굉장히 많은 도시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뭐 뉴욕, 또 뭐 도쿄, 여기가 많은 것 같지만 수적으로는 우리도 많아요. 근데 이게 이제 풀이 나오면 잔디를 너무 보호하면 안 돼요. 밟아줘야 돼. 그래야 이제 다른 식물이 못 나오고 잔디만 자라죠. 안 밟으면 뭐 여러 가지 풀들이 자랍니다. 같이. 관리가 어려워지죠. 또 사진 촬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연합뉴스네. 뭘 찍으려는 걸까? 봄맞이 이런 거 찍겠지. 작년에 열어서 이게 이제 식물들이 많지 않아요. 이게 이제 작년에 옮겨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살겠네. 죽진 않겠어요. 대나무도 심었고, 대나무는 좀 시원찮네. 일부는 죽겠어요. 여기 이제 남산소나무 후계목이래요. 씨앗을 이제 채종해 가지고 묘목으로 키워가지고 키운 거 후계목이요. 뒤에도 뭐 이렇게 뭐가 있어요. 건물이 불교 문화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약간
조경계획이 완전히 수립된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공지는 많아서 쓸 곳은 많은데 여기 또 행사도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잔디밭을 전부 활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만약을 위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눈은 탁 트이고 좋아요.
뭘 할까 여기다. 그냥 오픈 스페이스로 남겨둘 것인지 아니면 조경을 더 다양할 것인지. 올해 조금 변화가 있겠죠? 작년에 열었으니까. 오늘 심었네요, 여기. 그거네요. 미니 장미 있죠? 그 퇴비를 뿌려갖고 냄새가 엄청 심하네. 먹을 게 있니? 뭘 먹니? 눈이 진짜 좋아요, 새들은.
내 말이 뒤에 뭐
삼청동으로 이제 빠집니다. 아직은 계획 중이에요. 공원이 이제 뭔가 준비를 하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썰렁하네요. 여기가 이제 열린 송현이에요. 여기는 삼청동입니다. 여전히 사람은 많네요. 얘가 감로당길인가 그래요. 얘가 백금부네요. 듣기 좋네.
인사동과 삼청동을 잇는 감로당길이에요. 덕성여자 고등학교 있고요. 야, 오늘 많네요, 사람. 날씨가 좋아. 날씨가 첫째. 자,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